지난주 늘 작업복 차림 일색인 산업단지에 특별한 교복 부대가 등장했다고 하는데요. 대한민국 산업계를 이끌어갈 예비 전문 인력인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과 기업들 간의 특별한 만남, 그 활기찬 삼 일간의 현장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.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. 지난 오월 십일일 인천에 위치한 국내 최대 규모의 산업차량 제조업체인 두산인프라코어에 찾아온 아주 특별한 손님. 이런 기업의 특별한 손님이라고 하면 해외에서 온 바이어 정도라고 생각할 텐데요. 하지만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고등학생들. 인천 지역의 기술산업 특성화 고등학교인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, 도화기계공업고등학교, 그리고 정석항공과학고에서 선발된 백 명의 학생들입니다. 이천십일 인천 지역 특성화 고교생들과 기업들이 함께한 삼 일간의 특별한 만남이 지금 시작됩니다. 오전 아홉 시 학생들을 태운 버스가 두산인프라코어에 도착했는데요.
저희 그 두산인프라코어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을 학생들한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건설기계라든가 엔진이라든가에 대한 제품 개발 기술하고 그다음에 생산 공정에 대한 어, 기술을 할 수 있도록 했고요. 이번 기회를 통해서 현장에서 본인들이 배우는 그런 그 기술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직접 보고 배워서 본인들이 꿈을 크게 가지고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두산인프라코어의 미래 예비 신입사원을 만나보는 소중한 기회가 될 오늘. 늘 작업복만 보이던 이곳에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등장하니 분위기가 한결 신선해진 것 같은데요.
네, 저도 뭐 중학교까지 제가 다닌, 학교를 다닌 고향이 이 두산인프라코어 정문 앞이 제 고향입니다. 그러니까 오래간만에 여러분들 교복 입은 여러분들 보니까.
이렇게 두산인프라코어부터 시작해서 학생들은 앞으로 삼 일 동안 인천 지역의 다섯 개 기업을 방문해 현장 체험학습을 하게 됩니다. 첫날부터 일정에 임하는 학생들의 눈빛이 무척 진지하죠. 기업에게는 미래의 예비 신입사원들을 미리 만나볼 수 있는 값진 만남이 되고 학생들에게는 보다 구체적으로 꿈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는 뜻깊은 기회가 될 이번 행사는 그동안 인천 지역의 공업 발전을 위해 적극적이고 다양한 활동을 펼쳐온 인천 엔지니어 클럽의 주관으로 진행하게 됐다고 합니다.
선진 한국이 될 때까지 많은 기능과 기술인이 참여하여서 이러한 그 한국이 선진국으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이나 기술 기능인이 현재 그렇게 비전을 갖고 있지 못하는 것이 현재 실정입니다.
그래서 특히 실업계 고교생들에 대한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회에 먼저 진출한 우리 기술자들이 이 학생들에게 미래의 비전을 아, 만들고 어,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.
한편 이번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미래 산업기술 분야의 주역을 꿈꾸는 학생들 사이에서는 치열한 경쟁도 있었다고 합니다.
저희 도화기계공고 학생들은 취업을 희망하는 백육십 명 학생 중에서 삼십오 명이 선발되었습니다. 경쟁률을 보면은 오 대 일의 치열한 경쟁이 있었는데요. 어, 우선 담임 선생님의 추천이 있었고, 추천된 학생들 대상으로 면접 심사를 통해서, 어, 어렵게 선발된 학생들입니다. 이번 산업체 현장 체험 학습을 통해서, 어, 열심히 배우고 익혀서 현장의 산 지식을, 어, 학교에서 도입해서 좀 더 나은 발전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강의를 마치고 본격적인 현장을 살펴볼 차례.
두 개를 꽂으셔도 되니까 두 분, 두 분씩은 이렇게 같이 한번 써주세요. 알겠죠? 요 앞줄만.
공장에 들어가기 전에 장착해야 하는 기계들을 보고 학생들은 마냥 들떠 보입니다. 적지 않은 경쟁률을 뚫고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된 학생들. 그만큼 대단할 각오 한마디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?
어려운 경쟁률을 뚫고 여기 온 만큼 체험학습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하는 학생이 되겠습니다.
오전 시간 동안 강의로 들은 두산 인프라코어의 디젤 엔진에 관련된 기술. 그 기술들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공장에서도 학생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. 담당 직원의 설명과 함께 생산 공정의 모든 것을 보고 배우는 학생들. 난생 처음 와보는 생소한 곳이자 또 미래의 직장이 돼 무척 익숙해질지도 모르는 이곳이 학생들에게는 무척 특별할 것 같은데요.
이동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모터 역할. 그러니까 자동차로 치자면은 바퀴라고.
그동안 학교 안에서 귀로 듣고 책으로만 보던 기술들과 선배 기술자들이 흘리는 땀 한 방울까지 직접 가까이에서 보며 사뭇 진지해하는 학생들의 표정. 지금 머릿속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
맨날 완성된 포크레인만 보다가 이렇게 공장 와가지고 하나하나 만들어지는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.
포크레인이 완성되는 과정들이 너무 정말 놀랍고요. 저기 여기 일하시는 분들의 수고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이렇게 두산 인프라코어에서 진행된 인천 지역 특성화 고교생들의 현장 체험학습 첫 번째 날이 이렇게 모두 끝났습니다. 학생들에게는 오늘 하루가 어떻게 남았을까요?
두산 인프라코어를 처음 와서 신기하고 재밌고 또 밥도 맛있는 걸 줘서 좋았습니다. 그치만 이 기계 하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힘들고 또 어려우신 것 같아서 좀 생각이 좀 힘들게 보였어요. 그래갖고 저는 그래도 이 체험을 하고 나서 좋은 경험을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오늘 하루 정말 유익했던 것 같고요. 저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품고 미래의 자신의 모습을 미리 구체적으로 상상하는 것만큼 설레는 일이 또 있을까요? 오늘 저마다 꿈꾸는 미래를 향해 힘찬 첫걸음을 내디딘 인천 지역 기술특성화 고등학교 백 명의 학생들. 내일은 또 어떤 설렘과 활기가 이들을 맞이할지 기대하면서 이천십일 인천 특성화 고교생 현장 체험학습의 첫날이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.